자, 갑시다. 케리건이 공포 걸리면은 뭐 방치해야죠 뭐.
어리디아 프라임 궤도에서 생방송으로 다시 전해드립니다.
영웅은 원래 상태 이상 면역이어야 되는 거 아닌가?
산 궤도 성지의 동맹들이 마침내 도착했습니다만 너무 늦은 건 아닐까요?
그런 짜글짜글한 것들은? 아파카에 공포 걸렸어요.
계획은 일꾼들이 제논 수정을 채취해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는 것입니다만은 과연 통할까요?
아니 안 걸렸나? 아까 걸린 거 같, 걸린 거 같았는데?
글쎄요.
광물이 부족하네.
방금 진동은 무려 파손도에 달하는 죽음의 용암입니다.
아빠가 그냥 뭐 어떻게 딴 식으로 하는데 안 밀었대?
몇 분에 한 번씩 차오르는 이 용암은 실로 경이롭다고 할 수 없습니다.
아까 뿌려놓고서는 죽이라고 했는데 그냥 얘 놀고 있던데?
긴장이 점점 고조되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용암이 벌써 차오르기 시작합니다. 사령관들이 고지대로 잘 피신하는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음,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게 영웅 좀 면역으로 좀 해주지. 협찬이 갈수록 어려지는 것 같아.
용암이 빠져나가면서 수정을 남긴 것 같군요. 어리디아를 위해 일꾼들이 어서 빨리 수정을 채취해 오기를 기원해봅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네.
Nice nice. Good good good.
부속 건물 완.
오, 테리, 지금 남은 시간이 이 분을 가리키고 있는데요. 우리 궤도 밖으로 나가야 하는 거 아닌가요? 괜찮다고요? 아, 예, 괜찮다고 하네요. 수정을 안정화 장치에 가져오면서 시간을 좀 더 벌었습니다. 하지만 그냥 시간만으로 이 행성
그게 아몬, 아몬 영웅 애들은 다 면역인데 우리는 면역이 아니요.
저희 쪽 지진학자 대리의 보고에 따르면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차별 지림. 아몬 애들은 면역인데 우리는 면역이 아닙니다.
될 수도 있다는 말이군요. 지금 당장이라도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일어나고 있군요. 저지대에 있는 병력의 대피가 시급할 것 같습니다.
불자는 사실상 아몬 편인 걸로.
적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준비해야 합니다.
계속하세요.
저는 용암이 수정을 이리저리 옮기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만 해리 말로는 비과학적 생각이라는군요. 아하, 해리의 말은 듣지 마십시오.
어디지? 위네?
어리디아의 대재앙까지 이제 사 분 남았습니다. 사령관들은 지금 이 방송을 못하겠지만 압박감을 겁니다.
뭐야, 이씨. 공포, 공포 개좋아, 효과. 야야야야야, 너, 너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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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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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여기는 노바. 듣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제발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잘 들립니다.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네.
명령대로 가고 있습니다. 상황은 적발 듣고 있습니다.
이제 삼 분 남았습니다.
공포 효과 개좋은데?
화면에서 눈을 떼지 마십시오.
<laughs> 공포 효과 개좋아.
여기는 노바. 상황은 듣고 있습니다. 이동 중. 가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더 필요하네. 적들이 우리 동맹을 공격하네.
부속 건물 완성.
동맹 기지를 방어해야 하네.
자가라야? 음.
지금 이 방송이 의미하는 건 하나입니다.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시작되려고 합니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를 방어해야 하네.
용암이 또 한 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유엔엔 카메라맨이 지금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상황. 방금 뭐라고 하셨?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적이 동맹 기지로 진격하네.
여기는 노바.
에너지가 부족한 업그레이드 완료.
상황은 자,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하네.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네.
듣고 있습니다.
아, 용암에 생겼어.
여기는 노바. 방금 뭐라고 하셨죠? 프로답게. 이동.
이제 용암이 완전히 다 빠진 것 같습니다.
아래쪽 카페는 제가 정리할게요.
사령관들의 일꾼이 잃어버린 시간을 만회할 수 있을까요?
업그레이드.
반드시
적 병력이 곧 사령관들의 일꾼을 공격할 것 같다고요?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채널 고정.
말씀해 주십시오. 가고 있...
행성의 최후까지 사 분 남았습니다. 저희 유엔엔 방송에 계속 채널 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불검 써, 그냥. 이럴 때는 불검이지, 씨.
방금 뭐라고 하...
맞아, 이럴 땐 불검이야.
베스핀 가스가 부족하네. 베스핀 가스를 더 모으게.
이럴 때는 불검이다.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하네.
막 들어온 소식입니다.
광물이 부족.
환경 안정화 장치의 충전율이 이십오 퍼센트에 도달했다고 합니다. 아, 아직은 갈 길이 멀군요.
연구 완료.
이동 중. 확인. 상황. 여기는 노바.
프로답게 듣고 있습니다.
아, 멀티 먹을 시간 좀 주지.
반드시 해내죠. 잘 들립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명령대로.
뒤를 봐. 탈 것이 도착했다.
뭐라고 하시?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네. 업그레이드가 끝났네.
프로답게 반드시 해내죠. 가고 있, 듣고 있습니다.
방어드론 활성화.
상황은
곧 손님들이 오겠군요. 적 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를 방어해야 하는 영광의 전투를 시작했네.
시간 증폭 가동.
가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구조물은 더 효율적으로 돌아갈 겁니다.
이동 중. 명령대로.
업그레이드.
여기는 노바.
적이 동맹 기지로 진격하네.
음.
알겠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전투에서 적과 마주쳤네.
듣고 있, 다시 말.
불길한 진동이 시작되었습니다. 곧 용암 분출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야, 벌써 생겨?
아주 큰
어, 미친, 여기서 생기면 안 되지!
핵미사일 발사.
적들이 우리 동맹을
용암이 다시 한번 차오릅니다. 협찬 광고 잠깐 보시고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지나갈게요. 제발 좀 지나가게 해주세요.
확인했습니다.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네.
오,
제발!
사령관들은 마그마 불길을 피해 조심히 비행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건 터졌다, 게임.
공중 유닛이 무섭게 치솟는 용암 불길에 맞았습니다. 정확한 피해 상황을 파악할 수는 없지만 제 추측으로는 완전히 파괴된 것 같습니다.
음.
적이 공격해옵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지금 용암이 물러나면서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려는 노력이 다시 신규히 시작되고 있습니다.
아, 뭐 가스라도 먹어야지 뭘 하지.
명령을 내리 무엇을 원하십니까? 작전을 수행 시스템 이상.
전투에서 적과 마주친 진격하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네.
지시 출동 가능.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네.
즉시 실행. 명령을 수락합니다. 통제 권한
아군이 영광의 전투를 시작했네.
하나라도 없애자, 하편.
방어드론 가동. 은폐 신호 감지.
동맹 기지를 방어해야 한다.
탐지기가 필요한 시간입니다.
명령을 수행합니다.
아,
즉각 실행합니다. 통제 권한 시스템 가동.
아, 멀티버 어떻게 먹으면은
아군이 교전을 시작했네.
어떻게 할 테가 할 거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멀티를 못 먹으니까 그지 같네.
통제 권한 확인. 작전을 수행합니다. 명령을 수락합니다.
이렇게 합시다.
지시 접수.
이렇게. 나 너무 많이 죽었어 지금.
시스템 가동.
얘들 다 뒤짐.
아군이 영광의 전투.